안녕하세요, tv하월시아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1000명 이벤트 추첨일을 오늘 2월 19일 저녁에 제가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영상 제작하게 된 원인은 랜덤 추첨을 하는데 어떻게 이제 랜덤 추첨을 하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직접 제가 영상을 준비해봤고요. 옆에 보시면은 지금 리스트가 다 있어요. 리스트. 거기에 이름 있나 혹시 확인해 주시면 되고, 지금 제가 이제 영상을 올리고 댓글을 뭐라 적었냐면, 댓글 참여 기간은 18일까지입니다. 이메일을 적어주셔야 택배 주소를 받을 수 있으니 이메일을 꼭 달아주세요. 추첨일은 19일 저녁 예정이니 20일 날 택배 발송 영수증과 함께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댓글을 적었는데, 혹시 영상을 올리고 댓글을 제가 적었는데 댓글을 못 보신 분들이 또 계실까봐 이메일을 안 적으신 분들도 제가 일단 요번 리스트, 그 당첨, 그러니까 추첨 리스트에 다 이름을 일단 적어 드렸는데, 다 이름을 적어 드렸어요. 그래서 일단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 자, 지금 추첨자 명단 보시면은 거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서 89명 정도가 있는데, 제가 이제 사진을 띄워드릴게요. 자기 이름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제가 거의 이렇게 출력을 또 따로 해가지고 거의 검토만 한 3번 정도 했는데, 이름이 빠졌거나 뭐 이름이 중복돼서 이거 너무 불리했다, 확률적으로 내가 밀렸다, 약간 이러실 수 있지만, 그래도 저도 이제 사람인지라 최선을 다해서 일단 클린하게 해보도록 했습니다. 일단 제가 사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89명 중에서 몇 명이야? 3분에게 그린볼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제 랜덤 추첨, 말 그대로 무작위 랜덤 추첨이기 때문에 누가 나올지 몰라요. 이제 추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추첨한 인원수 3명. 자, 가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추첨. 자, 이제 추첨 결과 이제 8번 김성숙 정원사 갈드너 송성님, 34번 이상범님, 67번 강승구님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오늘 처음으로 제가 이제 이벤트를 한번 준비해 보았는데요. 당첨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 당첨 안 되신 분들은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다음에 또 제가 이제 기회를 만들어서 또 더 좋은 이벤트로 찾아뵙겠습니다. 다들 너무 감사드리고, 또 모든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다 감사드리고, 이제 요번 이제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